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비유 하나를 말씀하셨다. 무화과 나무와 다른 모든 나무를 보아라. 잎이 돋자마자 너희는 그것을 보고 여름이 이미 가까이 온 줄을 저절로 알게 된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모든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평화. 어, 정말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보면요, 순리에서 어긋나서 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다 순리대로예요. 동물들도 자기들의 그 꼴에 맞춰서 자기들의 그 어떠한 모습, 그리고 자, 그, 그들만의 어떠한 사고에 따라서 그냥 그 순리대로 살다가 갑니다. 그걸 역행하려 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의지적으로 뭐 자살을 한다던가 아니면 무슨 양심에 따라 뭐를 참고 견딘다거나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그냥 순리대로 살아요. 그리고 모든 식물들, 모든 사물들 다 이 세상의 흐름에 따라 생성소멸하죠. 영원한 것도 없고요. 예. 그리고 이 지구가 자전을 하고 공전을 하면서 늘 태양 주위를 돌듯 그 흐름에 따라 시간이 바뀌고 날이 바뀌고 달이 바뀌면서, 물론 이것은 인간이 만든 시간의 개념이죠. 그러면서 계절의 변화가 오고, 그리고 그것에 따라 만물이 푸른색을 돋우었다가 모든 것이 말라비틀어 사라지기도 하고, 나라마다 어디는 눈이 많이 내리는 나라, 어디는 비가 많이 내리는 나라, 어디는 사막이 있는 나라, 정말 그대로 그러한 자연스러운 모습. 그래서 우리가 대충 짐작하죠. 우리가 내년 육, 칠월이 어떨지 모르지만 칠월이 되면 덥겠구나. 십이월이 되면 춥겠구나. 왜요? 그렇게 살아왔고 그 경험이 축적돼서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으니까 마치 미래를 예언하듯 우리는 그걸 알고 있어요. 그것이 바뀌었을 때 우리는 이례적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음, 하느님 나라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음, 하느님 나라가 오는 것도 어떤 독특하게 막 특별하게 막 어느 날 갑자기 재난영화 오듯이 갑자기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하느님 나라는 예고가 됐고요. 이미 그렇게 오고 있습니다.
마치 헬리 혜성이 칠십팔 년 만인가요? 한 번씩 우리나라 이 지구에로 왔다 가잖아요. 예고돼 있잖아요. 마치 그것처럼 하느님 나라는 이미 예고가 돼 있고 오고 있어요. 다만 우리가 그 정확한 때가 언제인지를 몰라요. 하지만 그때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고요? 바로 나의 삶이 끝나는 때죠. 나의 삶이 끝나는 때. 뭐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 나의 생이 다하고 내가 하느님 앞에 서는 그날이 바로 주님을 만나는 날이에요. 주님이 오시기도 하지만 저도 저희들도 우리들도 믿음 안에 주님을 향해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고 있는 겁니다. 우린 느끼지 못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나이를 먹어가는 것, 순리에 따라 우리 역행 못하잖아요. 다시 애기로 못 돌아가잖아요. 순리에 따라 나이를 먹어가는 이 자체가 주님께 다가가는 삶이에요. 우리가 이 순리 안에서 뭘 어떻게 살고 어떻게 하든 우리는 이 순리를 벗어날 수 없잖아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우리는 주님을 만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어차피 주님을 만날 건데 왜 그것을 역행하려고 그렇게 애를 쓸까요, 우리는? 왜 어떻게든 더 살아보려고 기를 쓰고 왜 어떻게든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이루려고 기를 쓸까요? 어차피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 우리는 이 세상을 넘어서 저 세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바로 여기서 우리가 아이러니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믿는 이와 그렇지 않은 이의 갈림길이 있는 거예요. 믿는 이는 넘어가는, 이제 여기서 저기로 넘어가는 삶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올인할 수는 없어요. 여기서 최선을 다하면서 다음 넘어가서 살아갈 힘을 축적해야겠죠. 여기는 그래서 저 세상에서 살아갈 힘을 축적하는 중요한 수련의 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허투루 살 수는 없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넘어가는 세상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은 여기서 기를 다 쓰고 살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죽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절망스럽거든요. 두렵거든요. 그런데 그게 어렵고 힘들면 다 포기하고 사는 거죠. 의미 없이 살아가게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갈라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들은 신앙인이에요. 여러분들은 성체를 통해 현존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저 세상을 잘 살기 위해서라도 이 세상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돼요. 열심히 살아서 충분히 더 이상 내가 어, 뭐라 그럴까 아쉬움 없이 후회 없이 이 세상 다시 또 살고 싶다는 생각 없을 만큼 후회 없이 잘 살고 갔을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기꺼운 마음으로 가겠죠.
음. 우리의 삶은 직업은 아니잖아요. 그죠? 직업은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자체입니다. 이 삶은 비록 시작은 여기 있지만 죽음 너머 저 세상으로 이어지는 삶이에요. 그렇게 봤을 때 우린 이미 천국의 삶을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원히 살아가야 될 우리들의 삶의 모습, 태도, 행동을 봐야 돼요. 내가 지금 이런 나의 성향과 이런 나의 태도와 이런 나의 행동으로 영원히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럼 내가 행복할 수 있을까? 아니죠. 그러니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삶을 찾아야 돼요. 그게 뭐 이 정도 살면은 백 년 정도 살면 지겨워지는 그런 행복이 아니라 내가 영원히 반복돼도 지겹지 않을 행복. 마치 호흡처럼, 마치 굶주림처럼. 배고프면 밥 먹어야 되잖아요. 이건 영원히 지겹지도 않아요. 계속 그럴 거예요. 그런 것처럼 피곤하면 자는 것처럼 이 모든 순리가 바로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야 될 방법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어, 여러분들 이 삶을 너무 이쪽 삶에서 차안과 피안을 나눠서 이쪽 삶에서 너무 에너지를 소진하지 마십시오. 여기는 에너지를 소진하는 것이 아니라 운동을 통해 에너지를 채워야 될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로 죽음의 벽을 뚫고 나가는, 이미 죽음의 벽은 주님이 허물었는데 내가 계속 세우고 있거든요. 지금도. 그 벽을 뚫고 나갈 힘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순리 안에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